미술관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고 가면은 그냥 허리만 아프고 다리만 아프고 그냥 계속 걷다가 어 여기 그림이 있네 그러고 그냥 보고 나오고 끝이에요. 아, 아침부터 비가 오네요. 이런 날은 역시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돌아보는 게 좋겠죠. 비가 내리니까 온도가 확 떨어져 가지고 추워요. 어, 온라인으로 구매하니까 큐알코드가 이렇게 날아왔어요. 자, 이렇게 티켓을 미리 구매해 놓고 입장 시간 전까지 조금 여기 정원을 좀 둘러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미술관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고 가면은 그냥 허리만 아프고 다리만 아프고 그냥 계속 걷다가 어 여기 그림이 있네 그러고 그냥 보고 나오고 끝이에요. 근데 전문적인 설명을 들으면 훨씬 더 재밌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이드 투어 그래서 보통 이렇게 신청을 하는데 어, 한국어 가이드 투어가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유튜브에서 검색을 합니다. 어, 유튜브 보면은 이제 잘 돼 있어요. 뭐 지금 제가 벨베데레 궁전 와 있으니까 벨베데레 궁전 오디오 가이드 이렇게 검색을 하면 유튜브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틀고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이런 관광 명소에는 와이파이가 되거든요. 와이파이 켜놓고 영상 보면서 천천히 그 영상에서 설명하는 그림 앞에 가서 어, 들으면서 그림 감상하면 훨씬 도움이 돼요. 제가 예전에 그 런던 갔을 때 내셔널 갤러리에서 이런 식으로 한 세 시간을 천천히 그림을 둘러본 적이 있는데 너무 좋았어요. 예를 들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죠. 오디오 가이드 벨베데레 궁전. 전 오늘 요거 한번 들어볼게요. 와, 줄 겁나 길어졌네. 네, 일단 어, 미술관 안으로 들어왔는데 음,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한 두 시간 정도 이제 미술관 관람을 했고요. 주로 클림트 작품이랑 그 다음에 에곤 실레 작품 위주로 어, 보고 나왔습니다. 중간중간에 많이 앉아 있었는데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보니까 허리가 약간 끊어질 듯이 아파요. 제가 미술관이랑 박물관 잘 안 가는 이유가 이렇게 계속 걸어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잘 안 가는 편인데, 그래도 어, 책에서만 보던 작품들 몇 가지 어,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의미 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비가 많이 오네. 어, 사실상 비엔나에서 마지막 날인데 오늘은 쇤브룬 궁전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어, 아침 일찍 왔더니 어, 사람이 조금 적은 상태에서 관람을 할 수 있었고요. 내부에서는 이제 카메라나 이렇게 캠코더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서 그냥 눈으로만 이렇게 보고 나왔는데 어, 진짜 어, 중간중간에 엄청나게 화려한 그런 방들도 있고 어, 다양한 그림들 이런 것들 그려져 있는 방도 있어서 어, 나름 볼만은 했던 것 같습니다. 프랑스의 베르사유랑 약간 컨셉이 비슷한 것 같아요. 궁전 있고 뒤에 이제 아주 정원이 멋지게 꾸며져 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넓은데 여기서의 보는 인상은 베르사유보다는 좀 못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저기 위에 보면은 뭐가 지어져 있는데 어, 저기 올라가면 좀 멋질 것 같긴 해요. 근데 아, 허리 아파서 저기까지 걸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와, 씨, 저기까지 못 가겠다 진짜. 지금 여기가 미-, 중앙길이고 왼쪽 오른쪽으로도 엄청 넓게 정원이 있어요. 와우, 진짜 허리 끊어질 것 같아요. 지금 저기 엄청 멀리 건물이 있는데 와, 저기까지 갈 수 있나 진짜. 아, 지금 분수 뒤편에 올라왔어요. 와, 여기가 사견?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다. 아, 허리가 아픈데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무슨 신전 같아.
어, 밑에서 볼 때는 엄청 경사도 있고 멀어 보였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그렇게 멀진 않았어요. 근데 올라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보니까 어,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예뻐요. 어, 다 올라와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어, 저거 다니네. 아, 저거 타고 가면은 편할 텐데. 아, 여기 아예 이거 보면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네. 경치 좋은 데 있는 것 치고 가격은 착하네. 문 잠겨있나? 와, 넓긴 넓다. 어, 지붕이 이렇게 생겼구나. 물고기 비늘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여기 안에 보이는 종이 푸메린이라고 하는 종인데요. 어, 예전에 오스만 투르크가 여기 비엔나를 쳐들어왔을 때 그걸 막아내고 빼앗은 그 포들, 그걸 녹여가지고 이렇게 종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일종의 전쟁의 그 승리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죠. 종을 보려고 올라왔는데 이 뭐 유리로 이렇게 뭐 다 막혀 있어가지고 제대로 볼 수가 없네요. 좀 아쉽긴 합니다. 어, 엘리베이터가 다섯 명밖에 못 타가지고 줄이 길어요. 올라갈 때도 기다려야 되고 내려갈 때도 기다려야 됩니다. 처음으로 티켓 검사하고 있는 걸 보고 있어요. 보통 티켓 검사하는 사람들 많지 않은데 가끔 가다가 한번 이렇게 검사할 때 티켓이 없으면은 어, 엄청난 벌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티켓을 사서 타고 다니는 게 훨씬 안전한 방법이죠. 아, 오늘 아침부터 한 세 시간을 내리 걸었더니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쇤브룬궁 그 정원이 너무 커가지고 한참 걷고 헤매고 하다가 어, 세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어, 이제 숙소 좀 들어가가지고 어, 오늘 뭐 마지막 날이긴 하지만 볼 거는 이제 웬만큼 다 본 것 같아가지고 어, 맥주 한잔 하고 간단하게 좀 쉬다가 어, 조금 저녁쯤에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숙소에 조리를 해 먹을 수 있게 돼 있어서 어, 여기서 오늘 소주랑 만두를 한인마트에서 사가지고 와서 조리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어, 우리 Px에서 냉동피자 많이 먹었잖아요. 군대 있을 때. 그 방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숙소에 이제 육 층에 보니까 이렇게 냉장고도 있고 그 선반도 있어가지고 어, 뭐 개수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식기류도 있어서 간단하게 뭔가를 해 먹을 수 있어요. 어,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소주와 같이 먹으면 환상의 조합입니다. 먹음직스럽게 된 것 같아요. 와, 글라스로. 아, 얼마 만에 먹는 소주냐. 음. 음. 아, 진짜 이 맛이지.